쌀 한 가마 등에 지고 십리산길 오릅니다. 흐르는 땀 턱까지 차는 숨으로 심장은 터집니다. 후들거려 주저앉고 싶지만 한 걸음씩 올라 하나님 마당에 그 짐 내려놓으니 내 마음은 솜사탕입니다. 이런 즐겁고 기쁜 마음으로 정성껏 예물을 드립니다. 혼자 먹는 진수성찬보다 같이 나누는 마른 빵의 잔치가 더 행복함을 고백하오니 이 예물을 축복하소서. 다만 저희의 손을 떠나 하나님께로 간 이 예물에 저희의 간섭이 끼어들지 말게 하시며 한 점의 자랑도 없게 하소서. 하나님, 돈이 힘이라고 합니다. 돈이 정의라고 합니다. 돈이 곧 사랑이라고 합니다. 돈이 하나님이라고도 합니다. 그럼에도 이 예물이, 이 돈이 쓰이는 곳에 힘이 있고 정의와 사랑이 있으며 하나님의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멘.
되었나 이 땅에 그를 맞을 준비가 되었나? 그를 맞을 준비가 되었나? 사람의 몸으로 오시는 이 평안히 쉴 곳 없네. 평안히 쉴 곳 없네. 그를 맞으라. 그를 맞으라. 오신다. 이 땅에 오신다. 경배하라 영광의 주 우리 곁으로 오신다. 기뻐하라 주님 오신다. 이 땅에 오신다. 경배하라 영광의 주 우리 곁으로 오신다. 기뻐하라 주님 오신다. 이 땅에 오신다. 경배하라 영광의 주 우리 곁으로 오신다. 기뻐하라 주님 오신다. 이 땅에 오신다. 경매하라 영광의 주 우리 곁으로 오신다. 기뻐하라 주님 오신다. 이 땅에 오신다. 이 땅에 오신다.
옆에 계신 분들과 손을 잡고 파송사를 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외면당하고 소외당한 이야기 속에 우리도 함께 곁에 머물 수 있도록 하나님 용기와 결단을 허락하여 주십시오. 세상으로 나가 위로와 성찰의 목소리를 외치며 살고자 하는 그런 모든 교우님들의 삶에 주께서 함께 하소서.
다 같이 축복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 가운데 영원토록 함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날이 너무 추워가지고 감기들 조심하세요. 어, 오늘 귀한 하늘뜻 펴기를 해주신 저희 그, 어, 박지은 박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오후 한 시 반에 향우실에서 어, 세미나, 아, 특강이 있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읽는 성서, 우머니스트 성서 읽기를 중심으로란 주제로 오늘 하늘뜻 펴기를 해주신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우머니스트라는 단어가 좀 특이하다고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좀 낯설잖아요. 보통 페미니즘, 뭐 페미니스트 그런데, 그래서 제가 아까 여쭤봤거든요. 우머니스트라는 거는 그 그러니까 흑인 여성들의 입장을 표현하는 그런 단어랍니다. 기대되시죠? 한 시 반입니다. 아, 우선 오늘 오늘 어, 교, 저기 저희 교, 교회를 방문해 주신 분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서울 제일 침례교회에서 오신 안유일님 계시면 잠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환영합니다. 한 분 더 계시네요. 오완성님 환영합니다.
어, 오늘 일정 중에 한 시 반에 터전위원회 전체 회의가 열립니다. 위원들 모두 참석 바랍니다. 요, 요 메모지 맨 처음에 쓴 글은 가장 중요한 문거, 문건이 써 있거든요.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터전위원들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박용숙 권사님께서 전시회를 하네요. 십이월 십육일부터 내년 이월 십육일까지 한미사진미술관 이십 층에서 하고요. 어, 개막식이 십이월 십육일 토요일 날 다섯 시입니다. 시간 되시는 분 함께 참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보를 봐주십시오. 오늘 일정 안내하겠습니다. 음, 전체 교사 수련회가 지금 양평에서 진행하고 있고요. 예배 직후에 각 신도 월례가 정해진 장소에서 있습니다. 모든 일정을 마친 후에는 연말 당회 이가 있습니다. 장로님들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그 청암교회에서 평신도 강단 교류로 저희 교회 피경원 집사님께서 지금 함께 거기서 하늘뜻 펴기를 하신, 하셨을 겁니다. 그 밑에 성도 추모주일 신청이 있지요. 저희가 십이월 이십사일 날 어, 추모하고자 하는 가족이나 가까우신 분이 계시면은 그것을 어, 미리 사무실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십이월 마지막 주일 날 예배 중에 추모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연말 감사 자료를 꼭 제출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어, 그 밑에 어, 주소록 검토 이야기가 나오죠. 십팔 년 주소록 검토. 어, 향후실 교우, 향후실에 교우 주소록을 게시하였습니다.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요. 어, 달력을 배부합니다. 예배 직후에 이 층 복도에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천십칠 년 십 대 뉴스 추천 접수 이 층 주보함 맞은편에 있습니다. 또는 일 층 향후실에도 있습니다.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사 모집 공고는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데 어, 교사로 봉사하실 수 있는 분들은 기도하시고 어, 결정이 되시면 말씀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교우 소식에 김수일 군이 어, 입대를 하는군요. 십이월 십일일 월요일 날 음, 공군으로 입대한답니다. 그다음 이번 주 일정 안내를 잠깐 보겠습니다.
마르코 복음 읽기 구강 들어갔고요. 금요일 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일 날 임시 공동의회 하는 거 아시죠? 안건은 정관 개정에 관련된 공동의회입니다. 예배 직후에 예배당에서 합니다. 아, 그리고 성평등위에서 김명일 집사님께서 직접 나오셔서 하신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잠깐 들어주십시오.
자, 안녕하세요. 성평등위원회 김명일입니다. 다음 주 예배 후에 함께 볼 영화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런던 프라이드라는 영화인데 원래 제목은 이제 자부심을 뜻하는 프라이드입니다. 그런데 이제 주인공들의 활동 무대가 런던이다 보니까 런던 프라이드로 이제 번역을 했지만 실제 내용은 이제 성소수자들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영화는 저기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는데 이제 천구백팔십사 년 영국을 무대로 이제 마가릿 대처 치하에서 파업으로 내몰린 탄광 노동자들을 이제 지원하고 연대하는 성소수자들의 얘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성소수자라고 해서 저기 동성애는 전혀 아니고 코미디물이니까 십오 세 이상이면 누구나 다 재미있게 볼 수가 있는 영화입니다. 그래서 영화에서는 성소수자를 이제 특별히 이상한 사람으로 그리지 않고 이제 부당한 공권력에 저항하고 그리고 이제 더 약한 자를 돕는, 그러니까 보통 우리 주위에서 볼 수 있는 지극히 평범한 사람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를 보시면서 이제 삼십여 년 전에 선진국에서의 성평, 아, 그러니까 성소수자에 대한 인식이 현재 많이 변화했듯이 오늘 우리 사회에서의 성평, 성소수자에 대한 인식이 앞으로 어떻게 변할 것인가를 한번 유추해보는 것도 어떤 뜻깊은 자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다음 주 한 시 반이 있으니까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런 모임에 저기 성가대와 예향은 꼬박 빠지는데 어떻게 시간을 조정해서 좀 같이 참석할 수 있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이상 얘기하면 스포일러. <laughs> 자, 그 밑에 어, 아, 길목협동조합 소식을 잠깐 봐, 봐주십시오. 지금 화요일 날 김수경 선생님이 서양 예술사 시즌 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장 도시락 방문은 계속되고 있고요.
어, 사일육 합창단 기획공연 세월 아픔 너머라는 주제로 지금 어, 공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 티켓이 왔는데 지금 딱 두 장이 남았답니다. 이거를 임재욱 교우님께 어, 신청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맨 마지막에 향린교우 실천, 어, 생활 실천 다짐을 함께 읽고 식사하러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평화를 위하여 일하는 이가 하느님의 자녀임을 믿으며 국가보안법 폐지와 한반도 평화협정 실현을 위한 활동에 나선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저 어둠 속을 헤매는 수많은 사람 빛을 보기 원해 저 골짜기를 헤매는 자에게 빛을 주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어둠 속을 헤매는 수많은 사람 빛을 보기 원해 저 골짜기를 헤매는 자에게 빛을 주옵소서. 오라 오라 오라, 구세주여 오소서. 오라 오라, 주 임마누엘, 주 임마누엘. 저 어둠 속을 헤매는 수많은 사람 빛을 보기 원해 저 골짜기를 헤매는 자에게 빛을 주옵소서. 저 골짜기 높아지리. 시온아 찬양하라 기뻐하라. 산들은 낮아지.